스퀘어 에닉스의 사 대 사 온라인 슈팅 게임 Foamstars가 정식 출시됐습니다. 플스포와 플스파이브에서 피에스 플러스를 구독하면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는 형식으로 발매됐는데요. 싱글 콘텐츠는 캐릭터별 배경을 풀고 튜토리얼 역할을 하는 짧은 디펜스 모드가 포함되어 있기는 하지만 멀티플레이 중심이었습니다. 기본 플레이 방식은 거품을 생성하는 무기를 이용해 바닥을 덮고 적을 공격하는 겁니다. 거품을 칠한 바닥 위에서는 보드를 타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요. 여덟 명의 캐릭터들은 각각 다른 스타일의 무기와 두 개의 일반 스킬 및 하나의 궁극 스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즌 패스로 얻을 수 있는 캐릭터 외에 모든 캐릭터를 확인해봤는데 캐릭터마다 스타일이 뚜렷하더라고요. 대체로 사거리가 긴 캐릭터들이 편하게 느껴지긴 했지만 특별히 유리하다고 느낄 수는 없었던 게 독특한 처치 방식 때문입니다. Foamstars에서는 적을 처치하는 걸 칠이라고 부르는데 칠을 하기 전에 우선 공격을 맞춰 거품 상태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슬라이드로 쳐내야 하죠. 거품 상태일 때 동료가 슬라이드를 하면 구출하는 것도 가능해서 적과 팀으로부터 너무 먼 거리에서 전투하는 건 좋지 않았습니다. 배틀룰은 총 세 가지로 Smash the Star와 Happy Path Survival, Rubber Duck Party가 있습니다. Smash the Star는 항상 참여할 수 있고 나머지 두 개 룰은 한 시간 단위로 전환되더라고요. 주말마다 열리는 이벤트도 있지만 당장은 확인할 수 없었고요. 우선 Smash the Star는 상대팀을 일곱 번 쓰러뜨리면 등장하는 스타 플레이어를 쓰러뜨리는 방식으로 데스매치 룰을 변형했습니다. 적을 무조건 많이 처치한다고 승리와 직결되는 것도 아니고 스타 플레이어가 팀에서 나오지 않더라도 상대 스타 플레이어를 공격해 반전을 꾀할 수도 있죠. 해피배스 서바이벌은 외야와 내야로 둘씩 나뉘어져 내야에 두 명이 모두 살아남는 팀이 승리합니다. 삼 판 이 승제로 진행돼 역할은 랜덤으로 변경되고요. 피구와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마지막으로 Rubber Duck Party는 고무오리를 중앙에서 아군 골로 이동시키면 되는 화물이동 방식입니다. 고무오리는 위에 올라타서 이동시킬 수 있는데 이때 일정 시간 동안 춤을 추는데 성공하면 긴 거리를 대시할 수도 있습니다. 세 가지 룰이 모두 친숙한 면이 있어서 특별히 어려운 건 아니었지만 전부 팀워크와 엠브이피 플레이어의 의존도가 너무 높다고 느꼈습니다. 팀 대전 게임이야 늘 그렇지만 확연히 비교되는 한 게임이 있어 그런 특징이 더 두드러져 보인 건데요. 바로 물감을 뿌려 사 대 사로 대결하는 닌텐도의 스플래툰입니다. 얼핏 보면 유사한 부분이 많지만 게임성은 꽤 다르긴 하더라고요. 바닥을 칠한 비율로 승패를 결정짓는 스플래툰의 기본 룰과 다르게 Foamstars는 바닥을 거품으로 덮는 게 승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저 아군의 이동을 편하게 만드는 길에 불과하죠. 대신 거품의 형태로 언덕을 쌓아 올릴 수도 있지만요. 이 결정적 룰의 차이로 스플래툰에서는 잘 도망다니며 바닥만 칠해도 약간이나마 승리에 기여할 수 있지만 Foamstars에서는 대인전에 필요한 피지컬이 좋아야만 합니다.
또 거품으로 만드는 단계 때문에 팀워크가 잘 맞는 구성이 아니라면 적을 처리하기도 어렵고 전력 손실도 자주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협동을 추구하는 플레이가 강조된 건 좋지만 아무래도 팀으로 함께하는 사람들과의 간극이 다른 게임들보다도 크겠더라고요. 결정적으로 Foamstars에서 가장 애매하게 느낀 건 거품이 일으키는 답답한 시야입니다. 화면 가득히 거품이 쌓이는 건 보기에는 예쁘지만 그 안에서 바쁜 전투를 하기엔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공격도 거품, 피격당한 적도 거품, 살려달라고 내 옆을 굴러가는 아군도 죄다 거품이라 유아이가 없다면 식별하기조차 어렵겠더라고요. 그나마 디자인을 눈에 띄게 해서 게임을 진행하는 데에는 문제가 없지만 조금만 플레이해도 눈이 너무 피로하고 경기가 끝날 때즈음엔 무지성 거품 싸움처럼 느껴질 때가 많았습니다. 물론 플레이 타임이 늘어나고 경험치가 쌓이면 점점 익숙해질 수 있겠지만 그렇게까지 플레이하고 싶은 재미보단 피곤함이 더 크게 와닿더라고요. 기본 타격감도 이펙트 사운드가 명확하고 적응형 트리거가 적용되어 있어 나쁘지는 않지만 시야의 답답함이 너무 크다 보니 공격하는 과정이 시원시원하진 않았습니다. 피에스 플러스를 구독하고 있다면 부담없이 플레이해볼 수 있는 장점과 거품으로 전투한다는 독특한 콘셉트, 그리고 경쾌한 분위기에 잘 녹아있는 예쁘장한 캐릭터는 플레이어의 관심을 끌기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다만 스플래툰을 즐긴 플레이어들에게는 하위 호환으로 느껴지는 면이 없지 않고 하이퍼 온라인 슈터에 익숙한 플레이어들에게는 부족한 속도감과 뭉글뭉글한 타격감으로 아쉬움을 줄 여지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팀 슈팅 게임에서 leaderboard를 보여주는 게 적당히 자극이 돼서 좋아하는 부분인데 Foamstars에는 본인의 성적표 외에는 점수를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요즘 게임들에서 빠지지 않는 부문별 칭찬이 있긴 하지만 그걸로 자극이 약하다고 생각해서 말이죠. 추후 열린다는 랭크전이 경쟁심을 부추길 수 있을 것 같지만 글쎄요. 피씨 버전이 아직 없는 지금으로선 Foamstars의 인기가 얼만큼 유지될 수 있을지부터가 궁금하긴 합니다. 매칭이 가장 중요하니까요.